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명표 칼럼입니다. 자, 오늘 준비한 경기는 프로토 승부식 사 회차 막바지 일월 구일 월요일 엔비에이 두 경기고요. 첫 번째 경기는 클리블랜드 캐벌리어스와 피닉스 선즈, 두 번째 경기는 애틀랜타 호크스와 엘에이 클리퍼스의 경기로 준비했습니다. 자, 첫 번째 경기부터 지금 바로 분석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피닉스 선즈와 클리블랜드 캐벌리어스의 맞대결입니다. 자, 최근 피닉스라고 하면은 최근 몰락의 길을 걷는 중이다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상황이 좋지 않습니다. 자, 지난 칠 일 마이애미 히트와의 홈 경기에서 패배를 기록하면서 최근 지난 칠 일 마이애미와 홈 경기 패배를 기록하면서 오 연패 늪에 빠졌다라고 정리하겠습니다. 자, 십이월 초에 십오 승 육 패를 거두면서 서부 일 위를 달리고 있었지만 이후 열아홉 경기에서 무려 오 승 십사 패에 그치는 최악의 부진을 보이면서 칠 위까지 떨어졌습니다. 자, 현재 이십 승 이십 패로 오 할 승률도 간당간당한 피닉스인데 불행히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자, 왜냐? 지난 경기 도중 크리스폴이 둔근 부상으로 십이 분 만에 경기장을 이탈했고 이번 경기도 결장한다고 합니다. 자, 이미 부커와 크라우더, 카메론 존슨, 카메론 페인까지 아웃된 상태에서 크리스 폴까지 결장하게 된다면 결과가 상당히 뻔해 보인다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입니다. 자, 그렇다면 상대팀 클리블랜드입니다. 자, 클리블랜드는 지난 칠 일 덴버 원정 경기가 있었고요. 백팔 대 백이십일로 패배를 기록했다. 자, 최근 많은 출전 시간을 기록했던 도노반 미첼이 결장하는 바람에 에이스 구간에서 완패하며 무너졌습니다. 자, 문제는 다리우스 갈랜드가 엄지손가락 부상을 입었고요. 이번 경기 결장 가능성이 제기되고 있다. 자, 뿐만 아니라 피닉스는 크리스 폴의 출전 여부가 불투명하고 갈랜드와 폴이 모두 안 나온다면 갈랜드와 피닉스의 폴이 모두 결장하면 음, 사실상 풀전력에 가까운 클블 우세를 예상해볼게요. 자, 둘 다 결장한다고 해도 왜냐? 피닉스는 부상자들이 너무 많고 handler가 없고요. 로테이션 가용 인원조차 나오지 않는 최악의 상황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경기는 라인업 확인이 무엇보다도 최우선적으로 이루어져야 한다고 봅니다. 자, 먼저 양팀은 지난 오 일 클리블랜드에서 맞대결을 펼쳤는데 당시 접전 끝에 클리블랜드가 구십 대 팔십팔로 투포제션 역전 승리를 기록했습니다. 자, 이날 피닉스는 사 쿼터 종료 오 분 십삼 초 전에 앞서 있었지나 이거, 이 리드를 지키지 못하고 패배했는데 무려 삼 점 슛을 네 방이나 얻어맞고 침몰했습니다. 자, 해당 경기는 페이스가 매우 느렸고 양팀은 지독할 정도로 수비전을 펼쳤다라고 보였습니다. 자, 마치 과거의 농구를 보는 것 같은 착각이 들 정도였는데, 자, 여기서 폴과 갈랜드가 결장하게 되면 두 팀 다 main ball handler가 없이 농구를 해야 하기 때문에 전반적인 공격 효율의 감소를 피할 길이 없다고 보여지고, 게다가 피닉스는 최근 세 경기 연속 구십육 점 이하에 그쳤고 다섯 경기 연속 백사 점 이하에 묶이는 공격력이 박살난 상태다. 따라서 언더 강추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경기의 중요 포인트는 지난 경기 에, 피닉스는 부상 악재가, 클리블랜드는 갈란드의 출전 여부가 불투명합니다. 자, 그래서 이 경기 같은 경우는 일단 일 순위로 저득점을 추천드리되, 자, 승패와 핸디캡의 경우, 승패와 핸디캡의 경우 라인업을 필수적으로 확인해야 된다라고 정리를 하겠습니다. 자, 만약 갈랜드와 크리스폴이 모두 빠지면은 캐브스의 핸디승을 보고, 갈랜드와 폴이 모두 출전하면은 캐브스의 일반승만 보고, 그리고 갈랜드가 나오고 폴이 빠지면은 캐브스 핸디승 다시금, 그리고 갈랜드가 빠지고 폴이 나오면 피닉스 프렌 쪽도 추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정리를 하자면 일 순위는 저득점이다 라고 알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바로 다음 경기 분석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금일 준비한 프로토 승부식 사 회차 천팔백십오 점 사공 배당 조합으로 준비했고요. 조합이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 영상 아래에 있는 고정 댓글의 링크로 수익방 입장 문의 주시면 매일마다 프로토 승부식 주력 조합과 고배당 조합 한 조합씩 무료로 여러분들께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무료 조합 오셔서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다음 경기는 엘에이 클리퍼스와 애틀랜타 호크스의 맞대결입니다. 자, 이 경기도 마찬가지로 두 팀의 지난 경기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클리퍼스는 최근 오 연패를 기록 중이고요. 심각한 부진에 빠져있는 상태이다. 지난 덴버전은 어, 손꼽을 정도로 최악이었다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게 무슨 말이냐? 자, 지난 칠 일 미네소타전에서는 폴 조지와 레너드가 모두 결장했고요. 나머지 형편없는 경기력을 보이면서 패했습니다. 자, 최근 클리퍼스의 경기력은 말 그대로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최악이다. 눈 뜨고는 보기 어려울 정도로 처참한데 에너지 레벨이 바닥을 치고 있고 부상자들도 점점 속출하는 중이다. 자, 타이론루 감독의 이해할 수 없는 용병술이 다시금 도마 위에 올렸는데, 물론 다양한 로테이션에 실험을 하는 건 좋지만 결국 결과적으로 패배를 기록 중이고 흐름을 날려먹는 경우도 자자했기 때문에 분위기가 좋다고 보기는 어려운 클리퍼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다음 애틀랜타입니다. 애틀랜타는 최근 여섯 경기 마찬가지 일 승 오 패로 끔찍한 경기력으로 일관 중이다. 최근 어, 카펠라의 부재로 인해 인사이드가 굉장히 헐거워졌다. 거기뿐만 아니라 어, 그런데 클리퍼스는 레너드가 복귀할 예정이다. 하지만 조지가 햄스트링 부상으로 결장, 결장, 어, 결장이 예상된다. 자, 루크 케나드 역시 종아리 부상으로 결장할 수 있다고 하는데 여기에 뿐만 아니라 니콜라스 바툼은 발목 부상을 당했습니다. 만약 이 자원들이 모두 결장한다고 했을 때 말 그대로 클리퍼스는 정상적인 로테이션을 또다시 가동하는 것이 쉽지 않아 보입니다. 자, 레지 잭슨과 존 월의 부진 또한 심각한데요. 여기에 최근 팀 수비가 끔찍할 수, 이보다 더 끔찍할 수 없을 정도로 무너진 상태의 클리퍼스입니다. 자, 만약 부상자들이 전부 복귀한다면 당연히 볼 것도 없이 클리퍼스가 이기겠지만 죄다 결장한다면 애틀랜타의 역배당 가능성도 어쩌면 기회가 될 것으로 보여지는 경기입니다. 자, 이 경기 언더오버입니다. 자, 애틀랜타라는 팀 자체가 지난 시즌 후반기에 굉장한 돌풍을 일으켰고요. 그의 컨퍼런스 파이널에 진출하는 기염까지 토했습니다. 그, 그 문제, 그 근간에는 탄탄한 수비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일 이천이십이 시즌에는 끈끈한 수비 조직력이 무너졌고 올 시즌에도 좀처럼 이 수비력이 회복될 기미가 보이지 않습니다. 애틀랜타는 점점, 음, 수비력을 회복해야 할 기미가 보이지 않고 있는 중이다. 자, 뿐만 아니라 최근 여섯 경기에서 네 차례나 백이십구 점 이상을 헌납했고요. 수비가 형편없다라고 정리를 하겠습니다. 자, 뿐만 아니라 거의 모든 경기에서 난타전을 벌이고 있고요. 클리퍼스도 마찬가지로 네 경기 중 세 차례나, 어, 클리퍼스도 네 경기 중 세 차례나 백이십이 점 이상을 헌납 중이다. 자, 두 팀 다 수비가 무너져 있는데 클리퍼스의 타이론 루 감독의 팀이라고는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수비가 안 되고 있기 때문에 양 팀 다 다득점 가능성이 좋아 보이는 경기라고 보여집니다. 자, 이 경기에 정리를 하자면은 애틀랜타는 끔찍한 수비 부진이 이어지고 있고 클리퍼스, 클리퍼스는 부상자가 속출하며 부진이 이어지는 중이다. 말 그대로 어, 진흙탕 매치가 될 가능성이 높고요. 자, 폴 조지와 빠툼 캐너드가 결장 시 애틀승, 그리고 폴 조지, 빠툼, 캐너드 복귀 시 클, 클, 어, 클퍼승을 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백삼십일 점 오 오버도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경기의 가장 핵심은 라인업 체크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분석은 여기까지고요. 최종 조합은 수익방에서 공개합니다. 수익방 입장은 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 링크를 클릭하셔서 프로토 정보방 무료 입장하시면 매일마다 고배당 조합, 주력 조합 한 조합씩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자, 저는 내일 경기 분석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미리 말씀드리지만 제가 프리뷰해드린 내용은 말 그대로 내용 분석입니다. 수익으로 이어지는 최종 조합은 유튜브에 공유할 수가 없기 때문에 현재 영상 고정 댓글로 카톡 주시면 경기별 실시간 라인업 및 심판 성향까지 분석한 최종 조합 드리겠습니다. 저를 모르시는 분도 건승하시는 하루 되세요.